네, 오늘은 아폴로사에서 만든 어큘라이트 G50, G60 샤프트에 대한 소개를 좀 하려 합니다. 이 아폴로라는 회사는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. 근데 이 아폴로 회사는 정말 대단한 회사죠. 역사만으로도 150년이나 된 회사예요. 그리고 이 아폴로가 이제 영국에서 최초로 회사가 설립이 돼서 미국으로 넘어와서 그리고 이제 뭐 일본, 뭐 영국, 다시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퍼지기 시작했는데, 이 아폴로라는 회사에서 시작된 샤프트가 뭐냐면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트루템퍼예요. 예, 트루템퍼의 그 스틸 샤프트죠. 아이언에 끼는. 예, 그래서 이 아폴로라는 회사는 제가 오늘은 이제 드라이버 우드 샤프트를 갖고 나왔지만 원래는 이제 스틸 샤프트에 시작이 된 회사고, 이 회사만의 독특한 어떤 특허도 갖고 있고요. 그 회사가 하여튼 이 아폴로 회사에서 만든 기술이 지금 그 전 세계 골퍼들이 다 사용하고 있는 그 기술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폴로라는 회사는 어쨌든 간에 지금 트루템포라는 아주 굵직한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탑을 형성하고 있는데, 사실 아폴로에서도 아직도 스틸 샤프트가 나와요. 저도 아폴로에서 만들었던 그 경량 스틸 75, 85 이런 90까지 많이 썼었죠. 지금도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샤프트가 이 샤프트만의 어떤 독특한 맛이 있는데 약간 클래시컬해요. 아무래도 역사가 오래되니까. 제가 지난번에 피팅 공부 시간에 브랜드의 역사라는 걸 주제를 갖고 말한 적이 있는데, 골프채는 뭐 브랜드가 됐던 이렇게 부품 회사가 됐던 이 역사가 굉장히 중요해요. 시작이 어떻게 됐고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회사의 어떤 독특한 맛을 낸다는 거죠. 근데 이 아폴로라는 회사는 시작은 오래됐고 이 아주 만드는 기술은 아주 기술자의 그런 어떤 그 레전드격인 거죠. 어떤 그 골프채 기술에. 그래서 그런 거는 갖고 있는데, 이 회사의 단점은 제가 볼 때는 세련미예요. 세련미에서 좀 떨어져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는 만드는데 그렇게 시장에서 큰 반응은 나오진 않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제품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세련미가 떨어지는 거죠. 예. 아무래도 오래된 역사, 예, 그런 클럽인데, 채 자체는 정말 좋아요. 이 회사에서도 좀 추구하는 게 가성비예요.
좀 저렴하면서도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그런 쪽을 추구하다 보니까 요즘에 그 샤프트 회사들이 보면 굉장히 샤프트들 화려하게 멋있는 디자인을 해서 어떻게 보면 성능보다도 디자인 쪽에서 골퍼들한테 더 어필을 하는 그런 걸 볼 수 있지만, 이 회사는 그냥 그 옛날 방식 그대로 좋은 샤프트를 만들어서 저렴하게 파는 그런 컨셉을 아직도 갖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아폴로라는 회사는 하여튼 샤프트 만드는 데서는 최고의 노하우를 갖고 있는 회사고, 그 회사가 아이언의 스틸 샤프트에 머물지 않고 아이언 샤프트뿐만 아니라 드라이버도 이 카본 샤프트 쪽으로 생산을 했고, 그것도 역시 역사가 오래됐어요. 얘도 이제 80년도, 제가 그때 브랜드 역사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골프채 채뿐만 아니라 이런 부품, 그립도 마찬가지고 8, 90년대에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시기에 많은 게 발전이 돼가지고 지금에 이르는 거고, 사실 기술적인 발전은 그때 다 했죠. 시작들은 70년대 후반부터 했지만 어쨌든 한 80년도에 막 뭔가 엄청난 연구가 되고 투자가 되고, 그래서 90년도에 이게 제품다운 제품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쭉 넘어와서 지금은 뭐냐? 지금은 그냥 화려해졌어요. 이 외형적인 디자인으로 갔다는 거예요. 옛날 거는 좀 보면 그냥 시커먼 컬러, 그냥 펄 조금 넣어서 반짝반짝하고 뭐 그 정도였던 게 옛날 샤프트고, 요즘은 얼마나 화려해요. 이 샤프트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 막대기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된 이런 막대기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디자인 형상화 시킨다는 거, 특히 그리고 컬러, 색깔, 예, 색깔을 여기다 입힌다는 거는 절대 쉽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잘못하면 촌스럽고요. 또 잘못하면 필드 나오면 눈에 다 들어와요. 그러니까는 이런 큰 자본을 갖고 있는 그 큰 회사들은 그걸 수없이 많이 테스트를 해서 그거 디자인하는데 온통 신경을 쓴다는 거죠. 그래서 요즘 나온 샤프트들은 제가 봐도 야, 이게 샤프트에 이 값을 주는 건지 디자인 값을 주는 건지 헷갈릴 정도로 디자인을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. 이게 실내에서 볼 때는 화려한 디자인의 샤프트가 좋지만 막상 밖에 나가서 햇빛 아래서 볼 때는 그 화려한 게 눈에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. 헤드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는 너무 이렇게 화려하지 않은, 튀지 않은, 왜 골퍼의 눈에 들어오는 게 별로 좋지 않아요. 공만 들어와야 되는데 골프채가 들어오면 헷갈려요. 예, 그래서 그런 게 좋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어큘라이트 G50과 G90 역시 컬러는 그냥 시커매요. 그냥 블랙이에요, 블랙. 예, 이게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거는 이제 샤프트 뒤로 돌려 끼니까 실제 내 눈에 보이는 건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시커먼 거예요. 예, 그리고 유광이 아니라 무광이에요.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검은 거 그냥 블랙 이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실 이 색깔을 잘 보면 이 도료가 이 샤프트는 되게 중요해요. 그리고 이제 무광도 잘못 만들면 이게 나중에 다 벗겨져 버려요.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가 번쩍번쩍 코팅을 하는 거야. 벗겨지지 말라고. 근데 이 아폴로 샤프트는 확실히 얘네가 이제 오래 샤프트 만들던 회사인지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처리가 굉장히 잘 됐어요. 무광인데도 이런 거는 오래돼도 벗겨지지가 않아요. 무광 잘못 쓰면 습기가 있거나 하여튼 우리나라에 이제 습기가 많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이게 막 벗겨져요. 때밀리듯이 지우개 막 이렇게 밀리듯이 무광 잘못 쓰면 이제 그런 현상도 벌어지는데 얘네는 그런 거 없이 아주 매끈하게 무광인데도 이렇게 보면은 위에 하여튼 코팅을 입혔는데 무광이에요. 이렇게 번쩍번쩍 거리지 않아요. 그래서 하여튼 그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잘 처리가 됐다는 거. 그리고 이 회사에서는 어쨌든 간에 이 50g대와 이거 G50은 50g대고 G60은 60g대예요. 근데 이게 이제 미국 샤프트다 보니까 그쪽에서는 50g대나 하여튼 60g대를 이제 무거운 샤프트, 뭐 우리나라도 뭐 50g대 정도가 그냥 평균적으로 생각하잖아요. 네. 하여튼 무거운 샤프트가 아니라 가벼운 샤프트예요. 그래서 얘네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골퍼들이 너무 가벼운 샤프트를 쓰게 되면 공이 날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50g대 막 이런 거 쓰면 공이 날린다. 50, 60g대 쓰면. 근데 자기네 거는 5, 60g대인데도 공이 날리지 않는다 라는 걸 강조를 해요. 그리고 샤프트를 여기 보면 필라멘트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. 잘 보이나요? 예, 필라멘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필라멘트라는 게 뭐냐면 전구에 들어가는 그런 소재예요. 예, 그 필라멘트를 섞어서 여기다 이렇게 같이 만든 거예요. 그러면은 필라멘트 샤프트가 지금도 많이 나오고 예전에 한동안 굉장히 유행을 했던 적도 있어요. 그 필라멘트 샤프트의 장점은 뭐냐면 샤프트가 굉장히 균일해요. 여기 처음 이 앞에 헤드가 꽂히는 앞부분부터 이 그립 끝까지 굉장히 균일하게 만들어져서 공을 치면 공이 굉장히 일정하게 가요. 그래서 이제 필라멘트 샤프트의 장점이라는 거예요. 얘네도 선전하는 게 뭐냐면 전체가 자기네는 균일하다. 왜? 경량 샤프트, 가벼운 샤프트를 잘못 쓰게 되면 뭐 중간이 약하다든지 이 앞쪽이 약하다든지 뭐 그립 쪽이 약하다든지 해서 때릴 때 샤프트가 막 흔들려요. 근데 자기네는 필라멘트를 넣어서 보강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. 그건 실제로 맞습니다. 필라멘트 샤프트는 뭐 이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 제품도 그걸 껴놓으면은 달라요. 근데 저도 이 아폴로 샤프트는 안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. 예, 그리고 옛날에 골프 하셨던 분들은 알죠, 이 샤프트는. 근데 최근에는 사실 저도 잘 몰랐고, 저도 우연치 않게 이 아폴로 샤프트를 몇 년 전에 다시 만나게 됐는데, 그때 상당히 신선했어요. 뭐냐면 제가 예전에 알고 있던 거는 이 카본 샤프트가 아니라 스틸 샤프트, 아폴로 샤프트예요. 예. 근데 이 카본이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뭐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 그래서 뭐 별거겠어? 라고 했는데 이거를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딱 쳐봤는데 오, 이거 뭐야? 라는 생각이 갑자기 탁 드는 거예요, 느낌이. 근데 이게 아폴로야? 세상에 이런 샤프트가 있어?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됐죠. 그래서 당장 이 물건을 제가 수입을 해서 골퍼들한테 많이 지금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역시 결과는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안정성, 예, 안정성 굉장히 좋고, 특히나 이제 좀 때려치는 그런 스타일들은 이 아폴로 샤프트가 굉장히 좋아요. 그러니까 가격도 저렴하면서 비싸지 않은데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는 샤프트라는 거죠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마감까지 굉장히 잘 돼 있다는 거. 그래서 그리고 얘네가 아까 제가 자꾸 말 뺑뺑 도는데, 자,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볍지만 공이 날리지 않는다는 거. 이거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일본 샤프트들을 뭐 이것저것 많이 사용하면서 조금 걱정이 됐던 부분들은 뭐냐면, 일본 샤프트 중에서 좀 뻣뻣한 느낌이, 이렇게 50g대 나온 뻣뻣한 느낌이 있는 샤프트는 대부분 날려요. 그래서 일본 샤프트들 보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인지 몰라도 좀 이렇게 휘청거리는 식으로 많이 만들어서 좀 하여튼 뭐 설계, 제가 정확한 설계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팁 쪽의 무게 비중을 좀 높인 것도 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일본 샤프트들은 경량 쪽으로 갔을 때 뭐 힘 없는 사람들은 상관없지만 힘이 있는 분들한테는 공이 날리는 현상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그 일본 샤프트 중에서도 에티모라는 그 샤프트가 있어요. 근데 에티모가 그것도 이제 잘 모르실 거예요. 그 회사도 일본의 거의 1대 샤프트예요. 근데 이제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들이 지금 하면서 사실 대형 브랜드들의 후지쿠라나 뭐 미쓰비시나 이런 데 밀려가지고 지금 거의 흔적도 없어지는 그런 상태인데, 에티모 샤프트 중에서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샤프트가 있는데 그 샤프트가 50g짜리인데 때리면은 60, 70g대 느낌이 나요. 묵직하게 공이 나가요. 예, 그것도 이제 제가 예전에 주문해서 만들어 놓은 거 조금밖에 없어요. 정말 아껴 쓰고 있는데 그때 제가 그런 느낌을 받고, 이게 50g대야? 근데 어떻게 공이 이렇게 무겁게 나가지? 날리지도 않고. 예, 똑같아요. 이 샤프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50g대고 휘청거리는 것도 아니고 얘 좀 빳빳해요. 미국 거라. 예, 이게 레귤러면은 뭐 일본 샤프트하고 비교하면 SR 느낌? S까지는 아니고 SR 느낌 정도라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런데도 때리면은 공이 묵직하게 나가요. 그래서 참 좋은 그런 샤프트죠. 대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미국 샤프트는 좀 투박해요. 그 세련미가 없어요. 투박한. 근데 이제 그것만의 그 맛이에요. 우리 자동차도 그렇잖아요. 뭐 머슬 카 해가지고 미국 차들은 그냥 묵직하잖아요. 네, 그런 샤프트예요. 그래서 그런 어떠한 큰 장점이 있고, 요즘에 보면 사실 이제 투어AD도 하도 많이 쓰고 하도 걔네도 그 스타일로 뭐 킥 포인트 좀 낮췄다가 뭐 강도도 앞으로 뒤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 뭐 여러 모델 출시했지만 거기서 큰 반응을 못 만들고 초기에 나왔던 투어AD 모델 그거 하나로 좀 오래 버틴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실 또 새로운 만족을 줄 만한 그런 샤프트들이 이렇게 있진 않아요. 왜? 샤프트라는 건 결국은 때릴 때 그 충격을, 세게 때릴 때 그 충격을 잡아줘야 되는, 받쳐줘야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어떠한 맛을 잘못 줬다가는 오히려 그 불안정한 상태를 만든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샤프트를 갑자기 들고 나온 이유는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야, 샤프트 굳이 뭐 비싼 거 뭐 5, 60만대, 100만원대 이런 거 써가지고 뭐 그거는 근데 분명히 가격 비싼 건 좋아요. 좋은데 그 정도 급을 쓰실 스타일이 아니라면 한 요 정도 급을 쓰면 굳이 그렇게 돈 많이 들이지 않고도 피팅을 할 수 있다. 그런 큰 장점이 있는 샤프트다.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드라이버 샤프트, 그리고 그 내가 어떤 스타일인가, 내가 공을 좀 밀어치냐 때려치느냐, 그거에 따라서 또 맞는 그런 샤프트가 있고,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알아서 나한테 하려면 역시 피팅 테스트 제대로 받으셔서 하시면 아주 효과를 보는 거고, 하여튼 이거는 드라이버에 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우드에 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하여튼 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샤프트라는 거. 네, 아주 좋은 샤프트, 가성비가 좋은 샤프트, 아폴로 어큘라이트 G50과 G60, 예, 소개드립니다.